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곳은 순천, 전남 순천만 국가정원 박람회장입니다. 우리는 여행을 다니다 보면 사람들이 아주 많이 북적북적대는 그런 환경보다는 어, 조용한 풍경 그대로를 즐겨볼 수 있는 여행을 선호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어, 경우를 선택하실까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구경하는 것보다는 좀 한적하게 여유롭게 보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 천구백오십 년대에 태어나신 분, 육십 년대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시는 분들은 여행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어, 먹고 살고 또 자식들과 가정을 이루고 살면서 구경 한번 제대로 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육십이 좀 넘다 보니까 이제 여유가 좀 생겨서 이렇게 멋진 풍경이 널려져 있는 순천만 국가정원 박람회장까지 오게 됐습니다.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놀러 다니기, 그러니까 좀 고급스러운 관광하기가 그렇게 여유롭지 않게 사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따져보면 여유가 있어서 여유를 찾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생각, 그 판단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은 금전적인 여유, 경제적인 여유, 또 심리적인 여유, 어, 여러 가지로 나눠볼 때 자기 자신이, 아, 이제 여유가 이런 거야 하고, 어, 따져서, 어, 골라서 생각하면서 이렇게 찾지 않는 것이 여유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번 순천만 국가정원 박람회장에 여행을 오게 된 것은 계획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불현듯 야, 오늘 떠나는 거야. 언제 생각한 적도 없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가만히 있다가 야, 구경 한번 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비 오는 날 차를 순천으로 몰고 출발을 했습니다. 보통 네 시간 반 정도 달리면 된다고 해서 왔는데 따져보니까 엄청 많이 걸렸어요. 아침 아홉 시에 정문을 들어와서 주차를 하고, 어, 지금 이렇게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일찍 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마음 편안하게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이리저리 여유롭게 다니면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 여기를 오게 된다면은 시월 달까지니까 야경까지 볼 수 있도록 시간을 좀 내서 제 방문을 해보고 싶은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기는 식물원 쪽입니다. 안에 들어가서 여기저기 구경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식물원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엄청나게 밀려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오늘 여기 와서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 만 육십오 세가 넘게 되면은 입장료가 무료라서 그런지 연세가 드신 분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주차장에 우리가 차를 대고 입장을 할 무렵에는 여러 차종이 예, 주차를 하고 있었습니다. 공백이 좀 있는 주차장에 있어서 얼른 차를 대고, 어, 부랴부랴 들어와서 구경을 하고 일찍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순천만 국가정원 박람회장에서 구경을 마치고 남해 그리고, 어, 통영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좀 아쉬움을 남겨두고, 어, 빨리 움직였습니다. 구경 후에 배가 고프잖아요. 바로 옆에, 에, 식당이 있었는데 구내 식당 치고는 맛이 상당히 좋았어요. 우리는 만둣국을 한 그릇씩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배가 부르니까 구경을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구경이 중요하다 해도 굶어가면서 구경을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순천만 국가정원 박람회장입니다. 지금까지 화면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